중심 잡아 놓고요. 이게 일 대일로 잡으시면 되는데, 자, 이 자는 어디가 중요하냐, 중요하냐고 말씀드리면은 한일자 나오고 또 한일자 또 나오잖아요. 그랬을 때 이 간격이에요. 이거를 얼마만큼 길이를 잡아주냐. 좀 넉넉하게 잡는 게 좋아요. 요거의 안에 길이에 요 정도의 일 점 오 배 정도 더 길고, 요거는 요거보다 좀 더 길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음, 이렇게 터럭삼을 이렇게 세 개 다 아래로 내려오는 것도 있지만은 크게 해서 방향을 조금 달리 하고요. 그다음에 여기를 파임으로, 짧은 파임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쓴 모양도 있어요. 이렇게 쓰셔도 같은 자다. 네, 이렇게 좀 더 더 해볼까요? 그러니까 자형이 새로운 거를 하나씩 익히시는 것도 어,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행서에